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건강보험의 숨은 기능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기능들은 뒤에서 제가 좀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우리가 이제 국민연금과 마찬가지로 건강보험 제도도 우리가 사회보장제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납입 단계에서는 어떤 좀 전체적으로 좀 부정적인 시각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경향들이 있는데, 이런 숨은 기능들을 아시게 되면 어차피 여러분들이 강제성을 가지고 납입을 하지만 요게 여러분들하고 여러분들의 가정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충분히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떤 우리가 개인보험을 가입할 때도 기본 근간은 건강보험 제도와 실손보험이 어떻게 제도가 이루어지는지 이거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험 가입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험하니까 가입을 한다? 이런 논리는 맞지 않을 것 같고, 불필요한 보험료 지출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공적제도, 건강보험 제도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감사드립니다. GPT한테 물었습니다. 중증질환 산정특례 제도란 특정 중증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 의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 진료비에서 본인 부담금의 일정 부분을 경감받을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입원, 통원 치료 시에도 본인 부담률이 낮아집니다. 네, 여기서 이제 본인 부담금의 일정 비율을 경감을 할 수 있다. 우리가 통상 급여 부분 관련돼서 이제 건강보험에서 우리가 자기부담금이 통상 이제 30% 정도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이제 특정 상정 질환별 산정특례 제도라고 돼 있는데, 정확하게는 이제 중증 산정특례 제도의 자체 이름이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우리가 이제 약식으로 중증질환 산정특례 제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보장이 되는 부분들은 암, 뇌혈관질환, 심장질환, 희귀난치질환, 결핵, 중증외상, 중증화상, 중증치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까 자기분담금이 30%라 그랬는데 암 같은 경우는 5%, 뇌혈관 5%, 심장질환 5%, 희귀난치질환 10%, 중증치매 10%, 그 다음에 결핵 0%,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결핵은 약간 좀 독특하죠. 그리고 암 같은 경우는 적용기간이 5년. 우리가 이제 암을 통상 5년까지 추적 관찰을 하죠. 그래서 5년이라고 돼 있고요. 재등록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참조를 하실 게, 통상 암 진단을 받게 되시면 이게 이제 병원에서 대행을 해줍니다.
신청을, 이게 저 신청 제도입니다. 국민연금과 마찬가지로 이거 신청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직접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통상 암 같은 경우는 대행을 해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게 재등록이 가능한데 잔존암이 있거나 전이가 되거나 했을 경우에 이제 5년 후에 또 할 수가 있으신데 그때는 여러분들이 직접 이거를 신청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놓치지 말으셔야 되고요. 뇌혈관 같은 경우는 30일, 심장질환 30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는 부분을 급여라고 하고 적용이 안 되는 부분을 비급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적용된다는 부분은 급여에 한해서입니다. 급여. 예. 비급여 같은 경우는 환자 부담이 100%입니다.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급여라는 건 뭐냐면 건강보험 적용이 된다라는 건데 대표적으로 이제 암 치료제 중에서 항암 치료제 중에서 우리가 과거에 몸속에 들어가게 되면 머리털 빠지고 그다음에 손톱 발톱 빠지는 거, 예, 그러니까 이런 약들은 이제는 급여 부분으로 건강보험으로 적용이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신약이라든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중입자 치료라든가 뭐 이런 거 등등. 예, 이거 민영으로 이런 게 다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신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표적치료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고가의 약품들인데 이거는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고, 마찬가지로 실손도 요거 쓰시려면 거의 요즘에 통원 치료로 하기 때문에 그러면 실손으로 적용을 해야 되는데, 예, 실손에서 통원 같은 경우는 예, 보통 우리가 25에서 30만 원, 예, 이 이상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몇백을 들더라도 자기 분담금이 예, 이렇게 받게 되면 자기 분담금이 리스크가 발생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참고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지금 적용되는 부분들은 보험 급여라는 부분에서 이게 적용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참조로 말씀을 드리면 의료급여라는 게 있습니다. 의료급여. 예, 요거는 이제 의료급여법 제1조에 의해서 저소득층이거나 예, 저소득층 또는 생활 능력이 없으신 분들, 예, 그러니까 저소득층을 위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그분들은 예, 요것도 없습니다. 그냥 0%입니다. 예, 그래서 조금 더 혜택을 드린다. 예, 그래서 사회보장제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뭐 대표적으로 참고로 뭐 사망 통계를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 사망 통계 1위가 암이고요. 2위가 심장질환이고, 그다음에 뇌혈관 질환이 보통 3위인데, 요게 이제 코로나 시절, 예, 22년도 때 요때까지는 요게 잠깐 코로나로 코로나가 뇌혈관 질환에 포함됐었습니다. 근데 일단은 코로나 이제 뭐 없다라고 보고 암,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끔가다 설계사분들 보시면 이거를 뭐 심혈관 질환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심장 질환입니다. 모든 심장을 다 포함한 거고요. 여기서 이제 통계를 보게 되면 암 같은 경우 계속 늘어나고 있죠. 통계로 봤을 때 계속 늘어납니다. 그 다음에 뇌혈관하고 심혈관 질환은 21년도에 비해서 줄어들었습니다. 약간 줄어들었고 중증치매 역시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숨은 기능 조금 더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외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건강보험을 좀 정확하게 이해하시려면 아까 우리가 보험급여라는 거에서 보시게 되면은 현물급여라는 게 있습니다. 현물급여. 그 다음에 현금급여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물급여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요양급여, 그 다음에 우리가 건강보험증 같은 거 다 받으시죠? 예, 그래서 실손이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현금급여라는 건 뭐냐면 요양비, 뭐 장애인 보조기구, 그 다음에 본인 부담 뭐 상한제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요거하고 그 다음에 임신, 출산 관련 진료비, 예, 이런 것들이 건강보험 제도에 돼 있기 때문에 제가 객관적으로 아무리 봐도 우리나라 건강보험 제도 되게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항상 우리가 어떤 납입 단계에서 내가 많이 내기 때문에 좀 불편하신 분들이 계신데, 사회에 저소득층을 위해서 좀 봉사하신다라는 그런 마인드도 우리가 같이 가는 생각들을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우리의 가족이 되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긍정적인 측면에서 좀 보시고, 어쨌든 이런 제도를 전체적으로 좀 이해하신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개인보험을 가입하셔야 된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건강보험이 기본으로 돼야 되고요. 여기서 아까 비급여 부분 안 되는 부분들은 제가 실손 가지고 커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손보험. 근데 실손 가지고도 커버가 안 되는 것들 제가 이제 통원의 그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뭐 지인이니까 그냥 들어줬다거나 가족 간의 관계 때문에 들어줬다, 그런 거 다 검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하다간 불필요한 보험료만 계속 지출하는 그런 현상이 생길 거라고 분명히 되고요. 리스크 관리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기대값을 재무 설계 측면에서는 이거를 생각을 합니다. 직접적 손해, 간접적 손해. 예, 직접적인 손해는 제가 치료비, 건강보험이라든가 실손보험 가지고 어느 정도 커버하는 부분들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간접 손해는 실업이나 실직. 내가 이런 직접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뭐 질병이라든가 후유장애라든가 이런 거로 인해서 내가 생계를 못했을 때, 예, 이런 것들이 간접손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조금 플러스 되는 게 뭐냐면 의료 환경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뭐 암이라든가 뇌혈관 심장질환 이런 거 환자분들, 예, 서울, 예, 상급병원에 오실 겁니다. 거의 두세 군데라고 거의 보시면 됩니다. KTX 타고 오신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분들 통원치료 받을 때에 간접적으로 교통비라든가 숙박비, 예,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험을 제가 16년 동안 연구를 하지만 단순하게 볼 부분은 아니고요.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건강보험 다시 한번 이렇게 객관적으로 한번 좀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